아, 오늘은 태국 사일차입니다. 어, 디스 원1 플러스 원인데4일파바트 음. 음, 바시려는데디스원루스 원. 음, 그래. 아침부터 저기 피자 한번 신나게 먹어 보자. 음. 음. 자, 피자 원 플러스 원, 피자 한 판도 원 플러스 원, 치킨도 원 플러스 원. 하나는 되게 도우가 얇고, 하나는 도우가 좀 두꺼운 거. 보통 저기 뭐 태국이나 이런 데 보면 그 날씨가 따뜻하고 물가가 싸고 이래서 많은 분들이 좀뭐 은퇴도 하고 싶어 하고 뭐 여행도 뭐 자주 오잖아요. 근데 확실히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좀 살아보고. 이번에 와서 또 확실하게 느끼는 거는 아, 전에 에어컨이랑 조금 안 맞아가지고 너무 또, 또 이게 찬바람 너무 세고 이러면 또 잠도 안 오거든요. 그리고 보통은 침대 위에도 에어컨이기 때문에 이거 아무리 위로 쌓아도 이 돌아서 얼굴 쪽으로 이제 바람이 옵니다. 까 이제 양구 건조증이 좀 있어가지고 어제 저녁에도 저기 눈이 막 아프면서 눈에서 눈물이 막주르줄 흐른 거예요. 새벽 깨가지고 눈물을 닦아도 계속 흘러. 그런 일이 가끔씩 있다는 거. 그러니까 이제 에어컨이 안 맞는 사람에게는 하, 태국에 사는 거는 솔직히 쉽지는 않은 거 같아요. 네. I want to change t 아니 아니 아니. e v e r y w is s 맛있어? 너무 맛있다. 오 마이 갓. just ask who in h a the buffet together in there because she cannot come to thailand <laughs> ah, it's full friday night. and uh, she have five holiday uh, five day off same mm. but she i can come here but she have to stay in there five <sighs> i cannot stay now i going crying <laughs> i got to got depressed 오일은 그래, 조금.. 하루 이틀은 괜찮은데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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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hink it's b e t t 국 r to like travel somewhere a 그래, 국한 not stay in there. 국 한국 한국 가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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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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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한 마사지? s a g e Massage. Head. Something like that. 페이스도 한다면. 페이스도 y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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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90분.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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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k 개인적으로 정말 제일 좋아하는 구성. Time to relax because you work so hard. 아, 네가 워크 하이 We work so hard, so it's time to relax. 그래. I pay this for you. <laughs> <laughs> 얼마인데? not much. 원팔십 얼마인데? Almost 1,000. <laughs> 진짜? 음. 아. <laughs> 아니 여기는 정말 일부러 와야겠다. 와, 여기 뭐 지하철, 지상철 있는 것도 아니고 홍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너야, 음. 어, 어떻게 찾았어, 여기? Uh. <laughs> How you find it? 인틱톡. 틱톡에서 TikTok. 찾았어? 아, 홍보를 잘했구나. <laughs> That's why they are so happy to get me at the cut. 마이그레인 프로그램, 프로그램 뭔 개를 한다고 음. 얼굴 머리 어깨 막뭐 그런 게 있는 거야 시간 반두 명에서 팔만 원이야 팔만 <laughs> 원 you can wear none my 등 땅도 이제 안개는 좀이거 นวดแบบที่เขาเรียกว่านวดอินเดียใช่ไหมคะกับนวดไทยมันไม่เหมือนกันเหรอคะไม่เหมือนค่ะไม่เหมือนกันอะไรประมาณนี้อ่าอินเดียมันคือน้ำมันมะพร้าวเหรอคะใช่ค่ะอิสโกโคนัตออยล์ออินเดียเลสซี่พี่โอ้โหนราดูไปรู้กันได้ไปไฮ้ที่เฮ้ยดูกันต่อไปเหรอซุสเดี๋ยวฟูจงก็รู้ก็ถ่ายเลยใช่ไหมพี่พี่ 아, 일 여기가 방이 저기 인실이면 참 좋은데 인실이 없네. 아, 여기서 그냥 저부터 받겠습니다. How long you work? 마사지 탐관 마사지? Um, ten. 10B? Ten B. Ten. B. 오, 개마 개마. 일단 마사지 그 너무 잘 받았습니다. 어 잠이 왔다 깼다 왔다 깼다 반복했는데 근데 확실한 거는 저기 가격이 아무래도 다른 마사지나 이런 것에선두배 비싸잖아요. 기대를 해서 그런가. 똑같은데 그냥. 예. 네. 등에 저기 아로마 마사지 하고 이제 목 조금 그다음에 이제 얼굴 뭐 머리 이렇게 이렇게 끝이 끝 끝. 그래서 어, 이게 뭐가 다른 거지? 그래서 극강의 가성비만 따지는 저로서는 차라리 여기서 천 바트 주고 이제 이렇게 할 바에 그냥 되게 동네에 아무 마사지샵 가서 한두 시간 정도 이제 마사지 타이 마사지를 끊은 다음에 뭐등3 0분 받고 그 뒤에 이제 목 어, 얼굴 머리만 해달라고 하면 또 해주시거든요. 예, 그게 차라리 좀더 나을 것 같아요. 시간 나오면 뭐발 마사지도 조금 하고. 예. 뭐 이랬던 저랬던간에 뭐 태국만한 또 마사지가 없네요. 이렇게 뭐 아무리 여기가 뭐 저기 뭐 가격이 조금 나간다 하더라도 뭐 그래도 우리나라나 뭐 이런거 다른 나라에 대비하면 뭐 가성비는 어 충분한 것 같습니다. 아무도 잘 받았습니다. 고마카. 고 고마카. 어, 긴다 이 말까? 어땠어? k 이 it. You like it? They 맞아 아, 요즘에 저기 저기 샤인머스캣도 남아온다더니 어, 태국도 이게을 많이 하네요. 아, 비싸지도 않네. 참고로 여기서는 노란색이 저기 맛이없고 파란색을 많이 먹더라고 태국에서는. 파란색이 더 맛있어요. 달다라이도 신맛도 많이 나고. 노란색은 안에가 뭔가 저기 부석부석 하려드나 그냥 수분이 없어요 노란색은 현대 트렌디? 어우 괜찮아 아우 불 지금 한뭐 4kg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오우 싸긴 싸다 역시 태국은 과일이다 그래 인코리아 어서 베리스랜스 그래 네, 씨푸드. 밖에도 지금 자리가 있는데 어, 밖에서 먹을 그건 아니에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모기도 조금 있고. 어때, 프라이스 칩? Not much, but e i c 먹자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돼. 티니미, 차이 마이카? 아로이 마이카? 이 r g o 야이 마이카? After work, um, everything looks cheap. cheap, right? In my, in my opinion now. Right. So, yeah. yes. Before, when you when order I'm, something, I you always care I about the price. Right. But, <laughs> but now nowadays, I don't care much anymore <laughs> because I have money already. It's 그래. <laughs> Have ah, ah. money power. Mm. Mm. 어, 원래 저는 저기 리오만 먹는데 싱아맨랜드마네 씽아는 어, 그렇게 입맛에 안 맞던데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오, 가격이 비싸네요. 130 바트 싸진 않네. 130 바트면 저기 그래도 5천 원 정도. 어, 우리나라도 따지고 보면 맥주 한병 어디 가면 5천 원 하더라고요 요즘에 가격은 똑같네 똑같아자 오늘도 고생한 떠이와 나를 위해서. 어. 오랜만에 으으니 진짜 짜맛있네요이맛이었나 옛날에는 이렇게맛없던 봐, 우리 이리뷰이 봐, 바리보이 봐, 우이이 봐, 우이 봐, 우리 이 봐, 우위이 <웃음> 가위! 가위! 유패 <laughs> 아니 보통 저기 그 그냥 그대로 구워주는게 있고 반 잘라 구워주는게 있거든요 반 잘라 구워주는게 훨씬 많죠 일단 기본적으로 커야 되기 때문에 가격은 조금 비싸긴 하지만 와. 오한 번에 같이 오는 거나 아, 고구마카! 고구마카! 한거에다 먹으면 너무 아쉬운데, 이게... 아, 그리고, 그리고. 와, 진짜! 근데 그거는 이것도 매장을 잘 보고 가야 돼요. 여기 고추랑 마늘까지 올려가지고 오. 음. 따지고 보면 오늘 저기 뭐 하루 종일 먹고 돌아다니고 그리고 저기 뭐 사고 뭐 마사지도 받고 한 것치면 여기서는 또 굉장히 또 비싼 것들을 또한거거든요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똑같은 걸 했다면. 3배, 뭐, 이렇게 비싸기 때문에, 진짜 뭐, 돈 아끼는 느낌이 들어요. 이런 것도 먹고, 맛있는 거 먹고 하면. Like 오 오유유, 예, 예. 나는 이거 동상인 줄 알았네, 진짜네. 아, 네, 네. 와 오. 어오 사람 많은 거 같아. 자 지금 여기 떠이 국수 먹고 나는 카우카무 음. 먹으면 되겠다. 이 사람 왜 이렇게 많네? 자, because of this maybe the other person <laughs> you know before <laughs> but they are, uh, i when i hungry i'm angry but when i grow up more until now uh. i also shop because i mean i'm not easily angry uh. wow. oh, oh shit. 이게 보통 국수집이나 이런 데 가면 있는 건데 되게 그 코코넛으로 만들었는데 고구마 느낌 아주 달콤하게 맛있어요 개인적으로 태국에서 제일 좋아하는 카오카무 아이고 귀엽다 깨끗하네 why they make this color? they like r i n color 괜찮은데 색깔 내 생각에는 좀 특이하고 괜찮은데. 아, 사우디카사우디카 어, 그렇으니까. 어, 아, 어, 아직 분양 안 했구나. 아하. 어. 뭔가 좀 괜찮아. 아, 어, 네 개동으로 돼 있고. 아, 수영장도 있고. 아, 고그마카. 어우 시원하다. 그런 판매도 하고 렌트도 하고 어 저기 저기 가구도 포함되 있는 패키지가 있네요 이제품 2.8백만원이에요 음이 35,000원이에요 이이 제품은 이이이 제품은 이 여격이 크진 않네 와우. 인테리어 안 했을 때는 조금 뭐 그저 그럴듯? 여기 바있어어 인테리어 이쁘게 해놨네 맞아, 인테리어 너우가 아, 기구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아뭐 있을 건다 있네 는어 그래 그러니까, 이게, 저기, 좀, 골목 안쪽에 있는, 저기, 아파트, 이런 건데, 아, 완전 저기, 옆에 있는 그런 거랑 가격이 일단 비슷하네요. 비슷하고, 그렇게 뭐, 안에 뭐잘돼 있는 것도 아니고, 아뭐 공용시설이뭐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뭐, 저기, 뭐, 뭐, 맞지? 아, 요미 조금 가성비가 좀 떨어지는. 아, 떠이가 저기, 지나가다가 좀 괜찮아 보여서 한번, 뭐, 나중에 한번, 사야 되니까 구경한다고 했는데 뭐 태국에는 또 이런 게또 워낙 많아가지고 가성비도 좋은 거 많거든요. 굳이 저기 요런 거는 살 필요가 없는 거 같아요. But in the future, I gonna buy condo for us oh, 그래, 그래, or right. house. 그래, 그래. If I got the win number one lotto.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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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the opposite side, o f p o e square. Are you I? gonna go first? Okay. No, we go together. Okay, okay, okay. one He said if we go the second square directly One person you sit If we go opposite side and we are by ourselves 10 baht Okay, 10 okay. baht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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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국이 얼마 전에 그 총기 사고 있어가지고 좀 가기가 조금 그렇긴 한데 어쩔 수가 없이 지금 또이 지금 쇼핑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I 나 walk walking 사이리. Like 네, 조심해야지. 저 <laughs> 아, 조금 조금 무섭네. Uh -huh. <laughs> 또야 또야. Uh -huh. 얘기해 내가 푸 하고 올게. 어. 와산 저기 보고 있으라. 푸우. 거 어, 간다. 간다. 어, 어. 네. 와산 어. 가있어, 가있어, 가있어. 네. 와, 이제 여기 목곡이 되 있구나. 와. 아니, 원래 이게 좀 되게 볼수 있게 딱 해놨는데, 훔쳐갔나? 아예 그냥 못 보게 해놨네? 자, 이번에 떠이한테 뭔가 좀 선물을 좀 사주라고 하는데, 아 어, 구독자분들 저기 10만 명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런 래서그 기념도 있고, 어, 떠이가 요즘에 또몸좀안 좋은데, 아 어, 뭔가 좀 힘을 주려고 뭔가 그런 의미로다가. 일단은 떠이가 지금 휴대폰 제가 옛날에 그 3년 전에 바꿔줬어요. 휴대폰 약간 저기 좀 오류가 좀 자주 나고 이래가지고 떠이가 저기 맨날 휴대폰 보니까 좀더큰 걸로. 1 5 p 맥 o m a x max no. 이4 max. I'm not sure uh, tomorrow, tomorrow will be h a v e y You can come back t o m o r o t o m o r o i e will b i n before h uh, นี่ day off เลย stop transfer not income โปรโปรโปรอ๋อ f i f e n pro เย่เย่เย่ black อ่า fifteen pro I have been b a c k this this and b u e this อ่า blue อ่าโอเคโอเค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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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วะถ้าไม่ไม่มีทุกวัน you check อ่า body 어디? 오케이 체크..아.. 아체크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체크..아.. 폰.. 앤.. 앤 카메라 태국이라서 좀 사는 게좀 오래 걸렸네요 간 이거.. 한 5분이면 살줄 알았는데 20분 걸려서 20분 네 저희가 지금 의심을 조금 하기 시작하는데

I want to buy Pro Max but. Baby, more layer. But I don't like it. I want to give you. My own baby. Keep it here. Baby, my own. My dog. <laughs> baby, you get this one, you see. I'm not angry if you buy it. You use. You don't have to buy this one. You just get this one. I give you back. Use her. Listen to me. Listen to me first. Tessa, Tessa. I know you don't have money. You get this one so you don't have to. <laughs> because I don't want you to spend money about yeah, this yeah, one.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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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know you don't have money. Right? Yeah, yeah, yeah. I gotta use it when I got KSM. 고뭐팀 오레디. 안 갖고 나 यूज. 뭐 해? 왜 배죠 왜... 아이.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5일간의 태국도 휴가를 마치고 이제 카타르로 돌아갑니다. 또 가는 비행기는 또 자리가 많아 가지고 아주 널널하게 지금 예약 완료. 올 때는 정말 고생했는데 갈 때는 그런가 좀 뭔가 마음이 좀 편안하네. I think if we go together is better. Now. 카타르? 음. Um, 알라랍시다. 아, 카타르. 그래. 애프터 Maybe a few months later. Mm. Uh, after everything. 최희하. When I see the end, I'm gonna. 어 여기 카타르 항공은 그 카펫을 깔아놨네요. 이렇게 레드카페처럼. 13킬로나. <laughs> 13킬로? 13kg? 많이 안샀네 그래서 이렇게 해가 봤어. 음, 그래. 걸리스타 그래. from h e 슬립하고 the airplane. <laughs> 음. <laughs> s e See 그래. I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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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you to come with me, huh? <laughs> uh, next time, but there. Next time we go together, Haza. <laughs> <laughs> <laughs>